레벨업이다. 안녕하세요, 어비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제가 영상을 진짜 자주자주 올려야 되는데 이거 한 달에 한 개도 올릴까 말까, 한 두세 달에 한 개 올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다들 구독 눌러주셨는데 제가 영상이라도 많이 올려야지 그래도 봐주실 거잖아요. 그죠? 네, 오늘은 또 색다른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바로 유튜브 이야기인데요. 제가 회사를 그만둡니다. 네, 흔히 말하는 대기업 중에 한 군데예요. 네, 통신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그만두게 됩니다. 저는 통신사를 한 5년 정도 다닌 것 같아요. 정확히는 4년 11개월 다닌 것 같은데, 네, 드디어 내일 모레면은 퇴사를 하게 됩니다. 네, 회사를 그만둔다는 거 쉽지는 않죠. 게다가 <laughs> 유튜브를 하겠다고, 이렇게 말도 잘 못하는데 유튜브를 하겠다고 지금 회사를 그만두고 있으니 답답하죠. 네, 많은 분들이 사실 꼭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어떤 회사를 다니다가 갑자기 유튜브를 하겠다고 그만두는 거는 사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저 역시도 사실 유튜브는 한 3년 정도 본격적으로 했죠. 사실 시작 자체는 한 10여 년 전에 했는데 의미 없이 막 영상을 올리던 거고, 본격적으로 했던 거는 저는 딸들하고 한 게 사실 메인 채널이 될 것 같아요. 루루체체 TV 채널이 현재 3년 정도 흘렀고, 만 3년이 흘렀고, 구독자는 약 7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숫자도 아니지만은 어쨌든 열심히 했어요. 영상도 600개가 넘게 거의 700개 육박하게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고요. 루루체체 채널 말고도 아빠 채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채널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채널들 제가 했어요. 한 20, 30개 정도 채널을 운영했던 것 같아요. 잘 모르겠죠. 네. 대부분 제가 출연하지 않고 제가 이제 direction을 하거나 아니면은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만들어내는 반복 작업들은 제가 이제 워낙 잘하기 때문에 막 쏟아붓는 것들을 많이 하기도 했었죠. 그러다가 어쨌든 간에 지금은 유튜브를 하겠다가 나오는데, 다시 회사를 갈 수도 있겠죠. <laughs> 네, 유튜브에서 사는 거 절대 쉽지 않아요. 전업으로 유튜버다, 이 사람들은 정말 박수 쳐줘야 됩니다. 저도 전업을 하기 위해서 나오겠지만은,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일주일이 갈지, 한 달이 갈지, 두 달이 갈지, 1년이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저는 원래는 과거부터 디자이너였어요. 디자이너로 굉장히 오랫동안 한 15년 정도 일을 하다가 통신사에 가서는 디자이너가 아니라 신사업 개발이라든지, 그러니까 디자인하고 1도 상관없는 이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사실 너무 많이 지쳤어요. 네, 일도 열심히는 하려고 했으나 그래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디자이너로 디자인 베이스의 기획자든 사업 개발을 하든 이런 것들은 좋은데, 디자인하고 상관없는, 특히나 아이디어를 내는 것과 상관없는 일은 저한테는 너무 안 맞더라고요. 보통 뭐 specialist, 뭐 generalist라고 하는데 저는 약간 스페셜리스트 같아요. 그러니까 뭐 스페셜하다는 게 아니라 뭐 특정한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할 수 있는데 일반적인 제너럴한 거에서는 오히려 잘 못하는 이상한 성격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그런데도 대기업도 들어왔던 거 보면은 신기하기도 하고, 사실 저도 대기업만 다닌 건 아니었어요. 이때까지 대략 20년 정도 회사 생활을 해왔는데 그 중에서 한 10년 정도만 대기업 생활을 하고 나머지 10년은 이제 뭐 작은 회사부터 해가지고 제가 직접 사업도 했었으니까 중소기업 등등 다양하게 활동을 해왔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회사를 그만둔다라고 하면은 제가 드릴 말이 있어요. 뭐냐면은 일단은 안정적인 수입이 있냐. 지금 저는 루루체체라는 채널을 하고 그 외에 조회수가 많이 나온 채널들을 여러 개 하고 있어요. 이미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준비가 된 거죠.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튜버를 하기 위해서 회사를 그만둔다? 그 회사가 사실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상관없어요. 절대 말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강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유튜브는 저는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해요. 복권이다. 네. 복권. 영상을 하나하나 올릴 때마다 복권을 사는 거고 그 복권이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그 모를 거를 대비해서 회사를 미리 나온다? 말이 안 되죠. 예, 절대로 저는 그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도 언제든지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 꼭 고급 카메라와 고급 뭐 편집 기술을 가지고서 하는 게 유튜브는 아니잖아요. 언제든지 회사를 다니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사실 유튜브는 할 수 있어요. 그게 뭐 고급 영상을 만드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질지 모르겠지만은 유튜브에서는 무조건 고급 영상이 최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네, 자기 얘기와 자기 생각이 들어간 게 훨씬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을 하면서 네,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러다가 차근차근 길이 보입니다. 유튜브는 영상에서 조회수 터지는 것도 있겠지만은 조회수 이외에 구독자가 생기고 그 다음에 브랜딩이 생기고, 브랜딩이 생기면은 그 IP를 가지고서 각종 제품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책을 만든다든지 그런 작업들을 사실 저는 3년 동안 루루체체를 하면서 많이 해왔어요. 네, 책도 2권씩이나 냈었고 전부 다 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뭐 슬라임 제품도 만들게 되고 이번에도 사실 굿즈를 8월 달부터 나올 예정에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굿즈들이 네, 뭐 핸드폰 케이스, 뭐 또 뭐가 있지? 뭐 티셔츠 등등 다양한 제품들을 또 만들 거기 때문에 이런 도전 준비를 미리 해놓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유튜버를 하러 나온다 라고 하면 저는 제가 허락할 건 없지만은, 네, 뭐 오케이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런 준비 없이 나는 지금 이제 카메라를 사고선 이제 준비하러 회사를 나올 거야. 절대, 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름 이쪽 세계도 재밌어요. 유튜브 세계도 회사를 나온 것 같지만 사실 또 회사 생활일 수도 있어요. 유튜브란 회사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같은 유튜버들끼리의 또 커넥션이 굉장히 또 강하거든요. 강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도 굉장히 뭐 갑질도 유튜버들끼리 하거든요. 네, 그럼 또 비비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굉장히 기분 나쁘기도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회사 생활이 싫어서 나오지만은 회사 생활을 또 유튜브에서 또 할지도 모른다는 이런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거를 재밌게 표현하고 남들하고 같이 공감을 하고 즐긴다라는 생각으로 유튜버를 여러분들도 하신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게다가 또 수익적인 면, 예, 이거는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복권을 사놓고선, 예, 이거 언제 터질지 계속 기다리는 목적으로 회사를 그만둔다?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예, 한두 번은 적어도, 아니, 한두 번도 아니야. 한 열대 번 터져줘야지. 예, 그래야지 나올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성인이실 텐데, 예, 성인이시라면은 절대 함부로 어떤 회사든 간에 그냥 유튜버를 하기 위해서 나온 것은 저는 반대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영상이 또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예, 여러분들 저는 전업 유튜버는 안 할래요 라고 올라갈 수도 있고, 네, 전업 유튜버를 했더니 더 성공하는 것 같아요. 더 최고가 되는 것 같아요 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서 기대 좀 해주세요. 어비 채널은 지금 구독자가 4,000명인데, 네, 시청 시간이 너무 짧아서 수익화도 안 되는 채널 아시나요? <laughs> 네, 그래서 어비 채널만, 이 채널만 지금 보고서 여러분들 이 사람이 지금 회사 유튜버 하려고 그만둔대 라고 하면은, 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저는 그래도, 예, 7만 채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 월간 한 200만씩 나오는 채널이 한 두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네, 함부로 절대 유튜브만 하겠다라고 해서 나오시면은 안 됩니다. 네, 혹시 유튜버에 대해서 혹은 전업 유튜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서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혹은 뭐 댓글 중에서 괜찮은 질문이 오면은 제가 그거를 별도로 영상으로도 만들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